아, 재밌는 이야기는 다 할 수 있어. 얘들아, 이거 뭔데? 이거 뭐예요? 잠깐만, 이거 알 있는 거 없는 거야?
누나라고 해야 되나?
<laughs> 나도 내가 뭐 하는 사람인지 잘 모르겠어.
아이고! 아, 안녕하세요.
Hi. 안녕하세요.
아, 오신다고.
너무 좀 도망가고 해야지. 앉으면 되나요?
이거 아시는 분이에요? 왜 나도 몰라?
우리 같은 팀인데.
진짜?
아, 요즘 너 마블 덕후.
빠밤. 얘들아, 이거 뭔데? 이거 뭐예요?
이건 좀 호루라기예요, 누나. 누나라고 해야 되나? 뭔가 분위기 압도가 돼가지고.
아,
잠깐만, 이거 알 있는 거 없는 거야?
없어요.
어?
아, 너 머리도 없어요. 머리도 없긴 한데.
바쁘신 줄 아는데 저는
네.
아, 진짜 바쁘다.
바쁘신 걸로 알고 있는데.
완전 바쁜데 재밌는 거 한다 해가지고 놀러 왔죠.
아니. 아, 반응이 너무 좋으시네요.
아, 반짝반짝하네.
오늘 정말 기대가 됩니다, 진짜. 아, 근데 둘이 어떻게 알아요, 근데 진짜 알아요?
우리 똑같이 아, 만나서 반갑습니다.
소파사운지
반갑습니다.
이 광주 씨라고
영광입니다. 예. 탑이 치고 뭐 이런 거 하고 그렇습니다.
몸이 아끼는 분이에요. 그래서 이걸 아까 안 보여줬구나 먼저.
아, 여기 잘 꾸며놨네, 이렇게.
만들었대 이걸 위해서.
재밌겠다 오늘.
둘이 있으면 난 좀 힘들 것 같아.
나무 이제 가야 돼. 말 없이 우리 가는 우리가 다 당일에.
네. 네. 자주 얘기해요, 되게.
머리가 띠.
왕.
맨날 이거, 맨날 이거 한다 이거.
밤수도 알죠?
그 드럼통 때리는 애 친구.
네. 네. 드럼통 때리는.
마블이지, 니꺼 뭐.
오.
딱! 묻지도 따지지도 않아.
아,
기획을 보통 하고. 나도 내가 뭐 하는 사람인지 잘 모르겠어. 아니, 시작했다 하니까 말 못하겠다.
뭔가 우리 조금 더 친해지는 시간을 가질까요?
아, 그럴까요?
각자.
네.
예, 좋습니다. 사실 두 분이 또 뭐 친하고 하니까 긴장이 되네 제가. 그래서 딱 오자마자 형님 표정이 아! 이렇게 됐구나.
왜냐하면 <laughs> 이번에 부동에서 말해주면 저한테 전화 와가지고 종탁 사건과 이제 연은 끊겠다. 또 이게 차민 누나가 오니까 당황스럽긴 하네요.
왜 부담스러워하는데?
<laughs> 아니 부담스럽지 않고 당황스럽다고요.
나 엄청 기뻐할 줄 알고 왔는데?
<laughs> 아 너무 진짜 너무 기뻤어요. 너무 기쁜데.
다시 돌려봐야겠다, 나.
아이고! 아! 아시는 분이에요?
아이고.
반갑습니다.
제가 좀 또 평소에 존경하는 누나고
아, 저는 딱 초면인데 이런 걸크러쉬한 느낌이 확 오는 것 같아요.
어? 난 구면이에요.
뭐랄까. 아, 죄송합니다.
아, 나는 공연하는 거 봤으니까.
기획자시니까 만약에 처음 보는 분이면 덜 어색할 텐데 이게 어색하네요 좀.
아, 처음 본 사람처럼 대해주세요.
네 알겠습니다. 처음 보는 사람처럼 제가 일단 하겠습니다.
응.
낯선 여자.
낯선 여자로 대하겠습니다.
와. 나 한 가지 궁금한 게 있어요.
네.
뭔데요?
뭐 하시다가 오셨어요 지금?
예식장 예약하고 오셨어요?
아, 식장 어제 갔다 왔고.
왜? 식장 왜 갔다 왔어요?
아, 저 결혼할 거거든요.
아,
축하드립니다.
오세요. 부조는 10만 원 이상?
실망할게요.
<laughs> 응, 응.
너무 경사 아닌가요?
박수 쳐줘요.
용사진. 근데 그 허니문 여행을 오지로 간다면.
아, 짱나는 게 나는 오지로 가고 싶어.
오지가 뭐예요? 죄송합니다.
<laughs>
아, 제가 지금 이 시간에 일어나는 시간이라 가지고 제가
아, 6시 반에 일어나시는
진짜 저는 아니 꺼야 돼가지고 잠시만 진짜 죄송합니다.
근데 꼭 닭으로 했어야 했나요?
죄송합니다. 진짜 죄송합니다.
바로 일날 수 있는 알람이네.
예, 옆집까지 깨더라고요.
네네. 본론으로 돌아가서 오지로 가신다고.
잘했습니다. 아, 옆집? 아, 오지 너무 가고 싶었는데 나는 이제 막 배낭 메고 막 힘든데 이제 맨발로 막 진흙도 밟고 아마존 같은 거 막 하고 오로라 보고 빙하 막 이런 데 있잖아요.
네. 아,
막 원주민들 사는 데 가서 막 기술 배우고 집도 지어보고 이런 거 하고 싶었는데
신랑님, 예비 신랑님이.
예.
그분께서는 원하시지 않거든. 무조건 쉬고
예.
근데 누님이 좀 그런 걸 좀 좋아하시더라고.
오, 신기합니다.
절충이 필요한데
와, 많이 더.
정리해보면 누나는 약간 하고 싶은 게 남들과 다른 어떤 걸 하고 싶은데 세상이 허락하지 않는.
근데 진짜 독특하신 것 같아요. 지금까지만 얘기 들어봐도.
그렇죠.
예.
아, 그 누나가 근데 되게 이력이 좀 특이합니다.
그렇게 하고.
원래 무용과잖아요, 맞죠?
진짜.
그쵸. 아무도 모르는.
<laughs> 아,
현대무용.
맞아요, 맞아요.
아, 대단하시네요.
현대무용. 저 그 연출도 하시고 뮤지컬 공연도
하시네. 기획도 하시고.
공연이랑 축제, 연출이랑 기획은 분야가 다른데 기획을
하시고 연출도 하시고.
야.
더 많이 하죠.
그럼 누나 지금 하고 있는 직업이 그럼 뭐죠?
아, 프리랜서.
정확하게.
정의할 수 없어요.
왜 돈 안 되고 몸은 힘든
돈 안 되고.
<laughs> 제일 스트레스 받는.
프리랜서.
이거 다양한.
비정규직입니다. 법적으로 백수.
아, 저랑 똑같네요.
부주 10만 원.
아, <laughs> 10만 원.
<laughs> 잘 쓰겠습니다.
10만 원으로 통일되네.
알겠어요. 10만 원. 아, 근데 다들 근데 좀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. 형은 프리랜서 아닌가요?
저 사실 프리랜서죠.
야, 그런 점에서 또 공통점이 있네요. 세 명이 또.
그래도 제일 잘 보지 않나?
제일 잘 벌.
저 그렇지 않습니다.
아, 형 잘 벌.
돈 얘기 해야 돼요.
유유 패스.
<laughs> 슬프니까 돈 얘기 넘어가는 걸로 하고.
이 돈을 보인다 이거.
<laughs>
I ain't never gonna stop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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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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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Never gonna stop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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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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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